여기는 지금 저희 8월 24일 날 심은 텃밭인데요. 텃밭 영상인데 한번 우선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굉장히 잘 됐습니다. 굉장히 잘 됐는데 저희 어머님이 길러 놓으셨는데요. 저번에 이제 그 영상을 찍을 때 어머님이 제가 뭐 잘못 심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데 여기 제가 심은 골이 최고 잘 된 것 같은 느낌도 있네요. 아무튼 굉장히 잘 됐고 조금 이따 이제 저희 어머님을 한번 모셔보고 어떻게 길렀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쑥두루처럼 높게 되어 있는데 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굉장히 많은 비가 왔어요. 많은 비가 왔는데 그 비가 이제 두둑이 얕았다면 비 때문에 조금 녹아 없어졌을 수 있는데 두둑이 높다 보니까 그 배추 이제 이렇게 저희가 심을 때 그 간격을 고려해서 심었거든요. 간격을 고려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하나 간격이 너무 지금 굉장히 커가지고 커서 서로 중첩돼 있어요. 근데 대개 요새는 배추를 묶지 않는데 조만간에 이거는 배추를 좀 묶어야 될 것 같습니다. 묶어야 될 것 같고, 여기 이제 저기 저희 어머님이 와서 지금 또 뭐 이렇게 무청을 따고 계시는데요. 따고 계실 때 한번 잠시 뒤에 어머님 모시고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하도 계속 지금 병이 많고 그래서 올 봄에 아무것도 안 심고 좀 몇 개월 동안 그냥 쉬게 만들어서 그런 것도 큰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잘 크고 있고 잘 자라고 있고 이제 올해 김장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어머님 모시겠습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어머니. 양손, 양손, 그렇지. 예. 자, 여기 저희 어머님 모시고 이제 됐어, 손 내리셔도 돼요. 저희 어머님 모시고 이렇게 어떻게 제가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농업 유튜버다 보니까 이 배추나 무 기르는 게 관심이 많은데 이렇게 잘 기르는 거 근동에서 못 봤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잘 길러 놓으셨나요, 어머니?
그때 비 오고 났을 때 복합을 그때 비 오고 났을 때 복합을 조금씩 옆에 구멍을 파고 조금씩 줘놨거든.
더 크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비가 또 한 번 왔어요. 오니까 또 이렇게 잘 되네.
몇 포기 정도 심으셨나요?
배추 세 판 심었는데 다 죽어가지고 요거 남은 거예요. 세 판 심었는데
129짜리 세 판인가요? 109짜리 세 판인가요?
100폭짜리.
100폭처럼 300개. 근데 현재 남아있는 거 몇 개 정도 되잖아요?
이게 한, 아이고, 이게 한 몇 개 될지는 모르지만 한 200개 되지 않을까요?
여기 보고 말씀해 주세요. 아, 200개 좀 넘는 것 같고, 무는 몇 포기 정도 심으셨어요?
무 심었는데 다 안 나가지고 지금 한 200개 될까? 무가?
아, 이제 지금 여기 배추하고 무 심은 지 며칠 정도나 된 거죠?
그때 아들 왔을 때
8월 24일 날 심었어요.
난 날짜는 모르겠네. 아들 왔을 때 심어갖고 아들하고 막 투각투각 하고 그냥 막 잘못한다고 하고 심었잖아. 그런데 이렇게 잘
그때 이쪽 줄 지금 어머님이 계시는 그 앞에 줄이 그 예전에 그 배추 이제 저하고 같이 심은 골인데 마음에 안 든다 그러더니 잘 됐네. 죽은 것도 없고.
그러게 글쎄 농군인가 봐. 우리 아들이 농군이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기 저번에는 오시지 않더니 계속 밭에 자주 올라오시나 봐요?
기분이 좋아서 잘 돼서 기분이 좋아갖고 그냥 아침 저녁으로 기어 올라오는 거야.
아,
여기 비알이어갖고 잘 못 오는데 그래서 이쁘게 잘 컸어. 그 벌러지도 없고 첫때 소독 한번 하더니 이렇게 잘 되네.
조금 더 크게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그런데 여기 이 배추 복합을 며칠 며칠 만에 두 번 주셨어요? 심고 며칠 만에 복합 한 번 주셨어요? 보통 2주 만에 한 번 주는데, 2주 후에 주는데.
2주 넘었을 때 줬는데 그때 그 복합을 저기 작은 아들이 뭐야 복합을 이 김장에 주는 복합이 따로 있대.
아, 원예용 복합 비료?
저기 새로 나는 게 그 제일 좋은 거 사다가 그 조금씩 줬는데 이렇게 잘 되네. 새 땅이라 저기 뭐야 테이블을 많이 깔았어.
아, 거름을 많이 했다.
어, 많이.
그냥 무도 지금 이 자체로 다 김장을 해둘 정도로 많이 컸는데, 이제 앞으로다가 이거 언제 뽑을 생각이시죠?
그러니까 나는 출세 안 하고 좀 일찍 하려고. 그러니까 10월 말이래.
10월 말이면은 그러면은 저거 남았네. 한 20일 정도? 아, 그, 무 잎을 짜 주시는 이유가 뭐죠?
무를 그래야지 그 떡잎을 따줘야지 무가 잘 안 어. 원래.
아, 떡잎을 따줘야지 무가 잘 안 온다.
그럼 그렇게 저게 무총을 좀 따줘야 이렇게 혼칠해서 저 바람도 들어가고 그래갖고 잘 앉는 거야. 그치? 그냥 터북하게 놔두면 잘 안 하노. 힘을 써야지. 우중만 잘 되면 잘 안 되지.
그 여기 지금 이렇게 자주 올라오셔가지고 어머님 여기 일을 많이 하셔가지고 건강도 좀 좋아지신 것 같아요.
좋아진 건 없고 내가 그냥 억지로 하는 거야. 기운 내서. 억지로.
아, 여기 이 곡식 같은 경우도 주인이 좋은 영향을 줘야 되는데 억지로 한다면 덜 될 것 같은데.
이게 엄청 잘 됐. 억지로 안 하고 재미로 한다니까.
아, 재미로?
잘 크니까 이쁘게 커서 이게 고갱이 안 올라오잖아. 고갱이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큰 게 널프려지지 않고 이렇게 싹 올라와야 이게 앉는 거지. 이렇게 쫙 벌어지면 안 하노. 이게 이제 조금 있으면 서리 오잖아. 그러니까 이게 조금 늦은 편이야. 이게 자꾸 죽어가지고 늦게 심어가지고 늦게 심은 게 살아가지고
아, 좀 9월 24, 8월 24일 심었으니까 좀 김장보다 좀 나중에 되긴 했는데 좀 늦긴 한데, 아무튼 이제 전체적으로 봐서 상황은 굉장히 좋고 올해 너무 뜨거워서 모든 게 잘 안 되고, 제가 심은 벼는 아주 그냥 올해 엄청나게 많이 소출이 안 났는데 다행히 어머님이 책임지신 이 배추하고 무는 잘 돼서 정말 다행이네요.
다 죽었잖아. 그래서 죽었나 봐. 이것도 맨날 아침 저녁으로 다 작은 아들이 맨날 조로다 갖다가 옆에 구덩이 파고 맨날 물 준 거야.
아, 참 여기 이제 그 물 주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 물은 배추 그 채소 위에라도 주면은 물러져 가지고 안 돼서 일일이 구멍을 파고, 여기 이제는 관수 시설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점적 호스를 깔아야 되는데 점적 호스 깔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틈 옆에다가, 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구멍 뚫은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뚫고 이렇게 뚫고 그래서 여기다 복합을 새로 나온 복합이나 그거 여기다 주고 제일 최고 좋은 거야.
자, 여기, 자, 요렇게 이제 구멍을 뚫고 옆에다가 여기다가 물을 원형 복합비를 주고 여기다 해서 이렇게 그어놔서 물까지 줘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키운
그럼 이 물을 자주 주면은 배추가 물르지 않나요?
아니야. 위에다 줘야 못 쓰지 옆에다 주면 상관없는 거야. 위에다 주면은 배추가 김장을 하면 물러.
저희 어머님 이렇게 잘 길러주신 어머니에게 제가 아들로서 박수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머니.